이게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게 다인데, 이거 뭐야? 가야지. 가야 돼. 네, 박월드엔터의 박기사입니다. 오늘은 12월 12일 금요일이고요. 가게 마감을 때리고 나왔는데 오늘은 뭔가 이상하리만치 조금 그렇게 많이 피로하지가 않습니다. 좀 희한한 기분인데 금요일 과연 카오는 저를 어디로 데려가서 어떻게 집에 들여보내줄지 한번 가보시. 자하우하우하우하우 자하우하우하우하우 맞춰줘. 미사 가는 길인데 첫 푸단이 올라왔습니다. 용인 수지 성복동인데 59분 주행에 30,400원. 3초 정도 보여주고 날라갔. 긴장해야 되는 날이네요. 큰일 나. 징글징글한 미사로 가. 초록불. 미사역입니다. 9시 17분이고요. 미사역 도착하자마자 지금 어디 경유 하나 끼고 안양 저기 비산동 들어가는 게 하나 56,000원인가에 딱 올라왔는데 장갑 고쳐매고 있었거든요. 미사역 딱 들어올 타이밍 맞춰서 일 시작해야지 하고 장갑 고쳐매다가 지금 너무 못 눌러가지고 저한테 몇 초 떠 있었는데 장갑을 메고 있어. <laughs> 장갑 재정비하다가 그냥 날려먹었네. 이거 제가 날려먹은 거예요, 이거. 오늘 미사에 콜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구리 인창동 넘기고 동대문 장안동 넘겼어요. 제가 콜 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올라오고 있을 때는 조금 한두 개씩 넘겨도 될 것 같아요. 콜 좀 있네요. 좀 괜찮은 곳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골라보겠습니다. 골라보겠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두 개 일단 넘겼는데 미사에서 넘겼습니다. 바로 잡지 않아요. 이럴 때는 눈치 한번 쓱 보다가 강남 대치동 30분 넘는 주행 18,400원 바로 넘겼습니다. 뜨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카드 그냥 바로 올라오자마자 두더지 잡듯이. 그 이후로 지금 덕소 3개 흘려보내고 지금 9시 32분인데 오늘은 조금 여유가 좀 있습니다. 지금 미사역에 기사님들이 좀 적으세요. 아까도 그래가지고 카드들을 조금 넘겨보기도 한 건데, 근데 덕소 <laughs> 3개 이후부터는 카드가 또 없는데 기사님들 적으신데?
불안하네.
잘못된 선택이었을까요? 저 안양은 어쩔 수 없이 그렇다 쳐도 동대문구는 제가 지금 넘겼는데 장안동을, 그게 조금 아쉬워질락 말락합니다. <laughs> 갑자기 덕소 3개 보고 나니까 안 주냐? 용인 기흥구 중동도 하나 넘겼고요. 광진구 자양동 24분 주행 19,200원짜리가 잠깐 망설였다가 놔줬습니다. 지금 제가 왜 이런지 잘 모르겠는데 기사님들이 너무 적어요. 지금 이번 주 제가 본 것 중에 미사에서 기사님들이 제일 적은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오늘 본 것 중에 제일 좋은 콜을 한번 잡아볼 거란 9시 37분. 조금 늦어지긴 하는데 10시 안에만 좋은 것만 하나 잡을 수 있다면 크게 시간이 아까울 것 같진 않아요. 기사님들 너무 적기 때문에 오늘은 욕심을 한번 아주 아주 간만에 한번 내봅니다. 남양주의 습격이 시작됐네요. 화도 <laughs> 패스. 네, 안녕하세요. 저 하는 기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다행스럽게 저의 예감이 맞았고요. 9시 39분이고 안산 단원구 고잔동입니다. 요번에는 우리 멤버십이신 아이언님을 만날 수 있을지 안산으로 향합니다. 무려 고잔입니다. 고잔, 고잔, 안산 고잔동 가시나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안산 단원구 고잔동 53분의 주행을 마쳤고요. 지금 내리자마자 시흥, 뭐 안산 짤 이런 콜들이 조금씩 이제 깔려있는 게 좀 보이는데, 여기는 롯데시네마트 근처 가서 고잔역하고 중앙역 사이 쪽으로 올라가가지고 다시 중앙역 방향으로 가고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제인지 그제인지 안산 단원구에 오게 되면은 아이언 이글스님께 얘기해가지고 아사라고 쓰게 됐거든요. 아사? <laughs> 아사라고 메시지 올려놨고, 아이고 가야 되겠는데? 허허, 잠깐만요. 아이고 이거 가야 되겠다. 아이언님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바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저 하는 기사입니다. 아이고 이거 오자마자 그냥 가겠습니다. 제휴콜인데 잡았거든요. 여기 뭐 안산 제가 만약에 안 와본 곳이면은 이런 콜 올라와도 저는 항상 패스하고 그냥 좀 더 훑어보는데, 여기는 와봤던 곳이라 글쎄요, 금요일이라 좀 더 있어봐도 더 좋은 콜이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시간도 많이 보냈고 지금 10시 50분이거든요. 바로 그냥 잡고 명일동으로 <laughs> 가보겠습니다. 제휴콜이에요. 구의동을 들렀다가 잠깐 들렀다 내려옵니다. 가죠? 미사에서 여기 온 거나 뭐 여기 구의동 찍고 잠깐 또 명일동 내려가는 거나 가봅시다. 아이언님 아사라고 메시지 쓰긴 썼는데 잠깐이라도 혹시 여기 계셨으면 보셨을까 모르겠네. 아, 참 어쨌든 갑니다. 다시 명일동으로 갑니다. 강동 go go. 안녕하세요. 명일동 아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저는 강동구 명일동. 아유, 정신없이 왔습니다. 엄청 빨리 왔어요. 66분 주행을 했고요. 지금 딱 자정이 됐습니다. 12시. 집 현관문을 열고 나온 지 딱 3시간이 되었고요. 이걸 따당이라고 한다 그러죠? 따다다당. 아, 이거 여기 위치는 지금 명일역 부근이고, 아, 바람 너무 시원하다. 아니, 아까 저기 안산에서 내렸을 때 좀 말씀을 좀 드릴 게 있었는데, 아까 미사에서 안산 내려갔을 때 뭐 약간 몸이 너무 더운 거예요. 답답하고 바깥 공기를 쐬고 싶어가지고 내려가지고 와 좋다 하고 있었는데, 내려가지고 아이언님 혹시 계신가 해서 아사 쓰자마자 바로 잡혀가지고 다시 또 차 안에 갇혀가지고 66분 동안을. 아유, 그래도 경유지가 멀지 않은 곳이었네요. 광진구 쪽 저기 강변 쪽이어가지고 여기 경유지와의 거리가 13분 거리밖에 안 돼서 어우 혼났습니다. 아주 답답해가지고. 와, 이거 운전 <laughs> 차 속에 갇혀가지고 지금. 자, 지금 12시에 왔기 때문에 저는 지금 하남으로 들어갈 생각이 없습니다. 아마 미사 분위기가 거의 다 끝났을 거예요. 명일에서 설설 길동 방향으로 내려가면서 최대한 다른 서울 지역이나 뭐 그쵸, 남부는 못 내려갈 것 같고 최대한 서울 지역 나가는 콜 있나를 좀 뒤적뒤적거리다가 오늘 뭐 지금 돈 10만원 넘었는데 시간이 너무 이르고 지금 일단 바람을 쐬야 돼요. <laughs> 바람을 좀 쐬면서 일단 이동합니다. 일렉트릭 타바코도 하나 해야 될 것 같고 이제야 좀 시원하네요. 아, 바람을 쐬니까 이제야 좀 살 것 같습니다. 이곳은 굽은다리역입니다. 우리 민효기님의 소식지죠. 좀 생각을 하면서 선호도착지를 한번 만졌는데 현실적으로 가능한 곳이 지금 제일 가까운 곳은 송파나 광진구인데 한 14,000원대에서 18,000원에 형성되어 있던데, 특히 지금 시간대는 지금 길동으로 접근하면서 설설 긴장해야 되는데 강동 분위기가 영 뭐 도로에 뭐 차들도 안 보이고 조금 분위기는 좀 그렇습니다. 아마 미사를 하남시 콜을 주면은 별로일 것 같아요. 지금 몇 번을 한번 생각해 봤는데 그냥 그대로 끝날 것 같습니다. 하남시 들어가면은. 그래도 항상 후반전까지는 열심히 또 해야 되니까 최대한 다른 지역 콜을 받을 수 있나 한번 봅시다. 지금 제가 두 콜밖에 못한 거예요. 사실 콜 수로는 경쟁력이 있을까 잘 지금 출근 때부터 제가 자꾸 지금 뭘 두고 왔나 뭘 두고 왔나 뭔가 약간 허전했는데 귀에 이어폰이 하나 꽂혀져 있지만 나머지 이어폰을 지금 집에 두고 온 모양입니다. 설마 이거 고객님 차에 두고 내린 건 아니겠지. 이거 나 이거 물건 잃어버린 거 제일 싫어하는데. 야, 이거 지금 하남시의 유혹이 저를 두 번이나 꼬십니다. 지금 16,000원짜리 선동, 16,800원짜리 선동. 지금이 만약에 1시가 넘은 시간이면은 그냥 잡아도 무방한데 아직 뭐 12시 반도 안 돼가지고 그래도 1시까지는 여기서 뭐 나갈 노력을 한번 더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뒷동입니다. 번쩍. 예. 잠깐 봤다가 천호 쪽으로 좀 올라가 보든가. 12시 반이 됐습니다. 광명 소하동 40몇 분 주행에 2만원대 초반 반값이죠. 넘겼고, 남양주 다산 두 개 들어왔는데 넘겼고, 하남의 유혹이 한 번 더 생겼는데 넘겼습니다. 콜 상황이 넉넉하지는 않고 좀 노려봅니다. 그래서 하남시 콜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긴 한데 지금은 아쉽지는 않네요. 12시 40분 강남 개포동 19,200원. 멤버스 콜을 놓쳤. 누른다고 눌렀는데 저는 희한하게 뭐 좋은 데도 아닌데 개포동을 놓치면은 화딱지가 나. 개포동을 전 참 좋아하는데 바람 쐬고 걷고 생각하기 딱 좋은 곳이 저는 개포동인 것 같아가지고 좀 이상하죠? 변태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니고 어쨌든 마음에 드는 거 개포동 하나. 시간이 가고 있는데 강동역으로 슬슬 가고 있는 중인데 여기 분위기가 너무 저기하네요. 나가는 걸 잡을 수가 없습니다. 카드도 안 보이고 그냥 하남 강동을 켜겠습니다. 1시 전에 잡히면은 하남 강동 뭐 복귀콜 주면은 받고 나갈 수 있는 분위기가 안 될 것 같아요. 복귀콜 주면은 잡고 좀 시원하게 금액이라도 좀 잘 쳐주기를 바라보면서 조금 아쉽네. 그죠? 왜냐면 더 늦어지면은 복귀콜마저도 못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분위기가. 망월동 가시죠? 제가 검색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처음 찍어주신 데에서는 제가 지금 5분 거리에 있다고 나오는 망월동의 미사역을 가는 거라 좋다고 잡았더니 택시라고 하시네. <laughs> 택시. 이 양반들 요즘에 잠잠하더만은 또 카카오 택시 또 시작인가 이거. 시간 가버렸어요. 아깝군. 천호역입니다. 아이 참. 아까 안산에서 제휴콜을 잡고 올라오는 바람에 제가 지금 1440점이에요. 그래서 하나를 딱 잡고 들어가면은 퍼플 딱 되면서 좋겠다 했더만은 어쩐지 전화통화를 아까 좀 오래 했거든요. <laughs> 전화통화한 걸 녹화를 했어야 되는데 이어폰이 지금 수명이 다해서 위치를 제대로 설명해 주시다가 뭐 저기 사장님 거 오시면 탈게요 뭐 이런 말씀하시, 전화를 꽤 오래 했는데 그 시간 다 날려먹었네. 전화하는데. 아유, 퍼플이 안 됐습니다 오늘. 이따가 뭐 저기 행운권 한 장 지금 있는데 요거 까서 50점을 받아도 지금 1490점이 될 것 같아요.
아유, 평택이 뜨네. 참, 아유, 12시 넘어가면은 꼭 이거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화성, 인천, 아이, 아쉽네요. 평택. 천호역에서는 지금 콜을 하나를 못 봤어요. 아까 그 평택 말고는. 다시 길동 방향으로 다시 가렵니다. 아까 길동에 서 있을 때가 그래도 콜 몇 개 봤었는데, 와, 이거 지금 저 1시가 넘었거든요 지금. 그러면은 강동에 어쨌든 착지해서 내린 지 지금 1시간이 약간 지나갔다는 뜻인데, 오늘 일을 콜을 두 개밖에 안 타가지고 뭔가 돈 생각보다도 사실 일을 좀 더 하고 싶어서 몸이 근질근질 할까봐 강동, 와, 이게 어떻게 금요일에, 와, 이거 좀 <laughs> 1시간 동안 제가 못 나갈 줄은 저 지금 상상을 못 했거든요. 많이 아쉽습니다. 와, 이거 뭐야? 가야지. 네, 안녕하세요. 저 하남 신장동 가는 기사입니다. 와, 또 맞춰졌습니다. 신장동이네요. 바로 복귀 콜은 아닐 수도 있는데 여기서 도착해서 콜 없으면은 집까지 좀 걸어가야 되고, 그래도 2시간에 복귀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갑니다. 그래도 카드 하나 받았습니다. 그래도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뭐 신세 한탄을 하고 있어야지 하나를 주고 안 줬고 카우 이거. 아유. 저 혹시 신장동 가시나요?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하남시 신장동에 신속하게 내리질 못했네요. 1시 반 안 돼서 도착했는데 아파트 주차 자리가 너무 없어가지고 저희 아주 소박한 계획이 물거품이 되는 순간이고요. 심지어 착지도 난처한 곳에 떨어졌습니다. 시장 라인에서 한 콜 못 잡으면은 지금 집까지 백날 걸어가야 되는 판인데, 아유, 오늘 2시 넘겠네 또. 아우, 징그러. 하남시청 쪽을 살짝 발 담그고 나서 시장 쪽으로 올라온 다음에 그래도 안 되면은 걸어가는 방법을, 뭐 콜이 들어올까 뭐, 아유, 퇴촌 이거 뭐 관음 사거리가 웬 말이야? 아유, 아우, 징그러. 제가 지금 점수가 1450점인데 어차피 콜이 없을 것 같고 좀 걷는 시간이 좀 길 수 있으니까 오늘 지금 이벤트 한번 까보죠. 제가 지금 이벤트 요거 오늘 한 장이거든요. 교환권 하나 받아가지고 지금 한번 까제껴 봅니다. 여기서 지금 50점 뜨면서 지금 퍼플 돼요. 어제 점수 드립다 나오더니만은 오늘 또 과연 어떨지 까제낍니다. 50점 나와라 제발. 아, 푸단이에요. 퍼플 못 됐네. 퍼플 못 달았네요. 참, 뭐 또 달라 그럴 때 안 주고 또 쓰잘데기 없는 거 주고 앉았네. 신장시장입니다. 2시가 넘어갔어요. 근데 여기 분위기가 영 저기 하네요. 기사님 뭐 세 분밖에 안 계시고 거의 뭐 심정지 상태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하남 구시가지는 황산 쪽 방향으로 지름길로 해가지고 가서 거기서 마감을 한번 때려봐야 될 것 같아요. 마감 때리면서 집으로 가봅니다. 자, 오늘은 12월 12일 금요일이었고요. 저는 총 떨렁 3골을 집어넣어서 12만 9,441원의 수익을 올렸네요. 미사에서 안산을 잡았던 아주 특별한 날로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따당이라고 하는 무려 강동을 다시 또 바로 끄집어 올려주는, 제가 참 잘 안 잡는 제휴콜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낚아챘을 정도로 뭐 내려가는 거 올라오는 거 둘 다 뭐 나쁘지 않은 금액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흡족한 상태에서 잡았는데, 한 가지 느낀 게 있다면 왕복 거의 2시간 운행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2시간 운행을 거의 쉬지 않고 하다 보니까 좀 제가 이런 경우가 흔치 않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좀 빡셌습니다. 운행이. 2시간의 주행을 했다는 사실이 막 계속 떠오르면서 그냥 그 시간에 대한 압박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그 강동에서 깜짝 놀랐고요. 야, 그거 1시간 동안 거기서 어쨌든 여러모로 기억에 좀 남는 하루가 되고 기분 좋은 포인트들도 있었죠. 카드들이 여러 개가 뜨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미사에서 기사님들이 좀 적어 보였고, 그리고 아무리 그래도 1년 넘게 미사에서 출발을 하던 놈이다 보니까 뭔가 그 분위기 파악이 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거 좀 있어 보면은 괜찮은 콜 나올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정말 평소 같았으면은 침 질질 흘리면서 누를 법한 광진구라든지 뭐 이런 지역들의 콜을 제가 넘기기까지 했으니까 뭔가 오늘은 제 자신의 선택을 좀 믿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재밌는 그림은 이제 그런 생각과 카드 넘겼는데 실컷 잡은 게 하남 짤. <laughs> 제가 생각을 잘못했네요. 도저히 카드가 없네요 하면서 그렇게 좀 파국으로 치닫는 그런 상황이었으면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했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제 스스로는 재미는 조금 덜 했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수익도 괜찮게 올리고 집으로 복귀를 한번 해봅니다. 금요일이 끝났습니다. 지금 제 점수는 1450점입니다. 이런 수익을 올리고도 110점의 <laughs> 점수를 올린 날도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럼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하셨고, 저는 내일 토요일에 다시 꼭 또 뵙죠. 따다다당 따당.